자, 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 그 엔드필드에서 공장에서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이 보라색 아이템부터는 공식에서 이제 청사진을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임의적으로 대용량 협곡 배터리는 제가 임의적으로 이제 청사진을 만들어 봤고요. 보시다시피 인풋 12개로 굉장히 복잡한 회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풋 12개 중에서 이제 페리움 4개, 그 다음에 오리지늄 6개, 나머지 풀떼기 2개 이렇게 차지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구동이 됐을 때 10초마다 이제 배터리 한 개씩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1분에 6개, 그래서 1분에 420원을 벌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거 복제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유튜브 고정 댓글에 이제 이 커다란 버전 그리고 소형화 버전 두 가지 다 올릴 거기 때문에 그거 이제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가져가시면 똑같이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대용량 협곡 배터리 청사진 임의로 만든 것 중에 이제 최소화 버전입니다. 부피를 최소화했기 때문에 인풋 5개밖에 잡아먹지 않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이제 풀 효율 회로에 비해서 이제 인풋 대비 아웃풋 양이 3분의 1로 줄어들 겁니다. 아마 30초에 한 개씩 나올 거고요. 그래서 분으로 따지면 분당 2개 생산할 겁니다.